민선 7기 출범 후 지난 3년 동안 추진한 주요 시정은 크게 5가지 영역으로 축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지역경제 활력 회복 노력. 둘째, 안전하고 편리한 도시 만들기. 셋째, 모두가 행복한 농수산 복지 환경 조성. 넷째, 머무는 문화관광 터전 마련. 다섯째, 시민 소통과 행정 역량 강화를 들 수 있습니다. 먼저 지역경제 활력 회복을 위한 노력입니다. 조선업 장기 침체 속에서도 안전국가산업단지 활성화 지원에 주력해서 2019년 주 퍼시, 주 DHI와 900억 원 투자 유치 및 1,100여 명의 고용 일자리 창출 투자 협약을 체결하였고, 성동조선해양이 HSG 성동조선으로 새 출발하여 작년 5월에 법정관리를 졸업하고 재가동해 운영 중에 있습니다. 대형 조선사의 잇따른 수주로 조선업의 점진적 회복을 예상하고 있어 조금 더 노력하고 버텨나간다면 낙수효과 등으로 우리 지역 조선소 부활에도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통영 소규모 LNG 허브 구축 사업을 추진하여 동북아 LNG 허브 구축 공동 추진을 위한 양해각서의 체결과 상생형 지역 일자리 특화 전문 컨설팅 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하반기에 한국가스공사와 LNG 2만 톤 수출 시범사업 추진을 협의 중에 있어서 신성장 동력 확보의 발판이 마련될 것입니다. 또 전통시장 활성화와 시민, 관광객 등 이용자 편의 증진을 위해서 북신전통시장, 중앙전통시장 주차장 조성을 완료하였고, 지역 상권 회복과 소상공인을 보호하고자 통영사랑상품권을 발행하여 2020년 197억 원과 2021년 165억 원어치를 판매하였습니다. 지역의 경기 침체 극복을 위해 중앙부처와 국회 등을 방문하고 협의, 건의하여 고용위기지역 지정 3차례 연장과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 2차례 연장을 이끌어내었습니다. 그동안 목적 예비비, 정부 직접 지원 등 900여억 원을 지원받았고 2023년 5월까지 정부의 직간접 지원을 계속 받을 수 있어서 지역경제 회복에 커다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근로자 종합복지관을 건립하여 비정규직 근로자 지원센터를 운영하는 등 근로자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공공근로, 희망근로, 노인 일자리 등 공공부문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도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고, 경남 청년 장인 프로젝트 사업, 중소기업 청년 활력 사업, 통영행 청년 보금자리 일자리 사업 등 청년 일자리 사업 추진과 청년 정책, 청년센터 운영 등으로 청년이 살기 좋은 도시 구현을 위해서도 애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안전하고 편리한 도시 만들기입니다. 취임 후 3년 동안 경남도, 중앙부처, 국회 등 관계기관을 무려 10차례 이상 방문 설명하고 건의한 국도 5호선 기점 연장이 5월 12일 국토교통부의 국가간선도로망 확충 계획에 반영되어서 시민들의 오랜 숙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이토록 이로써 한산대첩교 건설이라는 꿈의 현실화뿐만 아니라 우리 시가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국지도 67호선 우회도로 개설의 필요성과 당위성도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호우시 상습 침수 피해가 발생하던 국도 14호선 용남면 구간을 입체 횡단시설로 정비하여 침수 피해를 최소화하였고, 맨대로 제2엄지구, 동항자부, 서피랑지구, 망일봉지구, 한산죽전지구 극경사지 붕괴위험지역 정비사업의 준공 또는 연내 준공으로 제2험 요소의 해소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도서지역의 안정적인 연료 공급을 위한 연료 운반선 통영 섬도료를 이번 6월에 건조하였습니다. 수탁기관을 선정하고 하반기에는 차도선 접안이 가능한 30개 도서를 대상으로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한 마을 주민들의 맞춤형 택시 서비스인 브라보 택시, 온정택시 사업을 2020년 7월 9개 마을을 대상으로 개시하여 현재 5개 읍면동 27개 마을로 확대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0년 11월에는 읍면지역 온정버스를 도입하여 주민들의 실질적인 이동 편의를 제공하고 있고, 개인과 법인 모든 택시에 대하여 2020년 12월 1일 전국 최초로 복합할증 요금을 폐지함으로써 시민들의 교통비 절감과 교통복지 행정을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여건과 대중교통체계 개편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지난 3월에는 유사 노선 통폐합과 도심 노선 축소, 외곽 노선 정해 등을 골자로 하는 시내버스 노선을 전면 개편하여 효율적인 순환형 대중교통망 구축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모두가 행복한 농수산 복지 환경 조성입니다. 반려인과 반려동물의 자연 속 교감 공간으로 조성한 반려동물 놀이터를 4월 16일 개장하였습니다. 죽림 한마을선언 일원에 중소형견과 대형견 놀이터, 관리소 등을 갖춘 자연 친화적 시설입니다. 개장 이후 시설 이용이 날로 증가하고 있고 이용자들로부터 호평을 받는 등 성공적으로 안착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남 최초의 동물보호센터는 6월 시설을 준공했고 하반기부터 우리 시에서 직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16일 죽림 소재 통영 축협 하나로마트에 농산물 공동작업장 및 로컬푸드 직매장을 개장하였습니다. 우수한 지역 농산물의 공급과 농가 소득 증대로 농업인과 소비자 모두가 상생 발전하는 유통체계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또 통영의 청정바다를 지키기 위해 전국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해양쓰레기 수거 운반선 통영 아라호를 건조하여 작년 12월에 취역하였습니다. 영근해 및 도서지역의 해양쓰레기 수거와 주민 생필품 운반, 방치차량 수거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맹활약하고 있고 정부 혁신 우수 사례도 선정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산물의 판로 확대를 위해 11번가 쿠팡 등 온라인 플랫폼에 비대면 마케팅을 추진하여 작년 2월부터 올해 5월까지 굴, 멍게, 바다장어 등 459톤 172억 원의 판매 실적을 올렸습니다. 어촌 뉴딜 300 사업 추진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2019년부터 2021년 4월까지 기항지 개선 사업을 포함해서 총 1,428억 원을 투입하여 살기 좋은 핵심 어촌으로 가꾸어 나가고 있습니다. 저출산 문제 해소 방안의 일환으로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에 나서고 있습니다. 2019년 3개소, 2020년 2개소, 2021년 1개소 등 총 6개의 민간 및 공동주택관리동 어린이집을 국공립으로 전환하였습니다. 앞으로도 2개소를 더 전환하여 보육의 공공성 강화와 질 높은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올해 노인 인구 20.18% 초고령 사회에 접어듦에 따라 고령화 도시화 문제에 대한 대응 방안 마련과 공유를 위해서 올해 2월 세계보건기구의 고령 친화도시 인증을 받았습니다. 노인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가 살기 좋은 통영행 고령 친화 환경 조성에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코로나19가 급속히 확산될 때 우리 시는 시민들의 협조하에 선제적 방역과 진단검사, 심층역학조사 등으로 총력 대응하여 6월 현재 확진자 수는 63명으로 도내 최저 수준입니다. 올해 4월 1일부터는 예방접종센터를 경남도내에서 우선 개소하였고 접종률이 경남도 및 전국 평균을 상회하는 등 소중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한 코로나19 대응과 예방접종 모두에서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통영시 치매안심센터 개소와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 야간과 공휴일에도 걱정 없는 달빛 어린이병원 운영 등으로 소외와 빈틈없는 복지 구현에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머무는 문화관광 터전 마련입니다. 많은 시민들의 기대와 관심 속에 지난 10월 16일 상업 운행을 시작한 남악산 디지털파크 디피랑은 운행일 기준 200일 만인 지난 6월 8일 누적 관람객 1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동안 머무르는 관광에 목말라 하던 시민들의 갈증을 말끔히 해소하고 밤이 아름다운 도시 통영, 머무는 도시 통영으로서의 매력을 한껏 뽐내고 있습니다. 케이블카에 이은 통영의 대표적 관광명물이자 전국적 야간 관광 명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동피랑, 서피랑, 통제영 야간경관, 통영 밤바다 야경 투어 등과 연계한 시너지 효과로 머무는 통영 관광의 새 장을 열 것으로 전망합니다. 또 섬과 바다를 품은 비경 위에 조성한 욕지섬 모노레일은 6월 현재 누적 이용객이 11만 8천 명을 넘어서는 등 섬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의 어린이 미각도서관 꿈이랑 도서관이 아이와 부모, 시민들의 기대를 한몸에 안고 5월 22일 개관하였습니다. 통영의 역사와 전통에 기인한 다양한 식재료를 바탕으로 맛과 멋, 미래를 그리며 특별한 교육과 오감을 체험하는 창의적 복합 문화공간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특화된 프로그램과 효율적 관리로 아이들이 마음껏 즐기면서 상상하는 꿈터로 가꾸어 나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
2019년부터 3년 연속 문화재청의 공모사업으로 시행한 통영문화재 야행은 2019년 지역 문화재 활용 최우수 사업으로 선정되었고 2020년 전국 최초 100% 온택트 양방향 소통, 2021년 온오프라인 결합 하이브리드형 축제로 개최하였습니다. 8야 주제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은 코로나 시대 온라인, 오프라인 모두에서 확실한 경쟁력을 보여줘서 타 지자체의 벤치마킹이 이어지는 등 대규모 축제 행사의 롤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래된 충무체육관을 대체할 통영체육관을 2019년 2월에 건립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여가활동 장소는 물론 따뜻한 통영의 기후를 활용한 실내 스포츠 전지훈련팀 유치 등으로 스포츠 마케팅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 9월에는 통영의 문화정책 구상과 콘텐츠 발굴 등을 책임질 한산대첩 문화재단이 출범하였습니다. 한산대첩 축제와 통영국제트리엔날레 추진, 통제영 관리 운영 등 통영의 문화예술 정책을 선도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민소통과 행정역량 강화입니다. 2019년부터 올해까지 시내버스, 공원, 주요 관광지, 여객선 등 공공시설 230여 개소에 무료 와이파이 존을 구축하였습니다. 각종 모바일 정보 이용 환경 개선과 편의성 제공을 통해 시민들의 통신비 절감 효과로도 이어져서 만족도가 상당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2020년 1월부터 도서민 편의를 위한 승선 절차 간소화 서비스를 제공하고 2020년 4월부터는 시민 복리 증진과 섬여행 활성화를 위해서 통영 시민에게 여객선 운임 50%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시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현장에서 답을 찾기 위해 그동안 애써왔습니다. 민선 7기 초도 순시를 시작으로 연두 순방과 주민 건의사항 현장 확인, 주요 사업장 현장 확인, 읍면동 사업장 방문 등을 통해서 주민들과 소통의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시급성과 경중에 따라 우선순위를 정해 불편사항 해소에 나서고 있습니다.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지난 3년간 150여억 원을 투입하여 주민 건의사항과 숙원 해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1천여 공직자들은 시민 행복을 위해서 적극행정과 혁신에 매진하고 공모사업에 집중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적극행정 핵심평가에서 2년 연속 우수기관에 선정되었고 기관 표창 86건으로 포상금 33억 원, 공모사업 137건 선정으로 3,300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하는 등 행정역량 강화라는 소중한 결실을 맺었습니다. 이렇듯 시민이 행복한 시정을 펼치기 위해서는 재정 지원의 역할도 중요하다고 판단하고 부족한 재정 확충을 위해 국도비 확보에 주력하며 중앙부처, 국회, 경남도 등을 정말 열심히 찾아다녔습니다. 그 결과 최종 예산 기준 2018년 6,310억 원이던 예산 규모는 2019년 7,435억 원, 2020년 8,015억 원으로 대폭 증가하였고 올해 1회 추경 기준 7,244억 원으로 최종 예산은 8천억 원을 무난히 돌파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국도비는 2,182억 원에서 2,898억 원, 3,501억 원으로 크게 증가하였고 올해는 코로나19 악조건 속에서도 현재까지 3,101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취임 당시 6천억 원대와 2천억 원대이었던 예산 규모와 국도비는 역대 최대인 각각 8천억 원대와 3천억 원대로 대폭 늘림으로써 앞으로 성장 동력 확충을 위한 살림살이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2012년 올해를 시민과의 약속 완성의 해로 정하고 공약 및 시민정책 제안 이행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공약은 5개 분야 61개 세부사업과 시민정책 제안 19건으로 총 80건에 대해 임기 내 52건, 중장기 28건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2021년 2분기 현재 공약 33건, 시민정책 제안 12건을 이행 완료하고 34건을 정상 추진 중에 있으며 완료율 55.56%, 평균 추진율은 75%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대표적 완료 공약으로 남망산 디지털파크 조성, 해변 쓰레기 청소 체계 구축, 효율적인 순환형 대중교통망 구축, 어린이 미각도서관 건립 등이며 2021년 제1회 추경 예산까지 1,647억 원의 예산을 확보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분기별, 반기별 공약 추진 실적 점검과 보고회 개최를 통해서 이행사항 점검과 의견 교환, 한류 등으로 공약 추진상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직원들과 같이 모색하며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 힘입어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주관의 2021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 이행 및 정보공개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인 SA 등급을 획득하였습니다. 공약 이행 완료, 2020년 목표 달성, 주민소통, 웹소통, 공약 일치도 분야의 평가에서 고루 우수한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는 노력과 열린 소통으로 공약 사업의 차질 없는 이행과 시민 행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시의 주요 역점 사업과 앞으로의 계획은 봉평지구 도시재생 사업은 하반기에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변경안 승인과 토양오염 정화 사업에 착공하고 내년 상반기에 실시계획 승인을 받아서 본격 사업 시행을 하겠습니다. 별관에는 7월 초에 한국예술종합학교 영재교육원을 개관하여 문화예술도시 위상에 걸맞는 예술영재를 양성하게 될 것입니다. 통영행 친환경 모빌리티 특구 조성은 공모 선정된 수소교통 복합기지 구축 사업의 우선 시행을 위해서 국토부와 적극 협의하고 또 중림 및 도심지역 교통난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국지도 67호선 우회도로 개설은 기획재정부 분과위원회 일괄 예비타당성 결과에 반영되도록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겠습니다. 내년도 균특회계 신규 사업에 반영된 구도심권 복합공영주차빌딩 건립을 추진하여 구도심권의 고질적인 주차난과 교통불편 해소에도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통영 마리나 비즈센터 건립, 통영 타워뷰 조성, 업도 연도 연륙보도교, 마동 황인간 연륙보도교 건설로 새로운 관광 인프라를 구축하고 통영국제 트리엔날레와 제2의 세미나 행사 개최로 전국은 물론 국제적 문화관광도시로서의 입지를 다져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겠습니다. 중림종합문화센터는 하반기 건물 준공과 수영장의 시험 운영 등 개관 준비에 주력하고 통영시 가족지원센터는 하반기에 건축공사를 착공하도록 하겠습니다.
500억 원의 예산을 확보한 근대 역사문화공간 재생활성화 사업은 개별 등록 문화재 매입과 학술조사 및 종합정비계획 수립에 만전을 기해서 특화 명품 공간으로 조성해 나가고, 시설 준공을 완료한 통제영 거리는 남문 디지털 복원과 실감 콘텐츠 조성으로 통영 역사 문화관광자원의 홍보, 전시, 체험 핵심 거점 공간으로 완성시켜 나가겠습니다. 특히 지난 2월에 착공한 축산식품산업거점센터는 연내 준공을 목표로 착실히 공사 중에 있습니다. 2단계 역량 강화 사업으로 추진하는 임대행 가공공장 단지가 조성되면 수산물 가공산업의 고도화와 외연 확대는 물론 새로운 일자리 창출로 지역경제 회복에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통영행 100년 푸드플랜 연구 용역을 활용한 정책 수립과 기본계획 수립 중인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을 추진을 통해서 농수산물을 포함하는 종합적 체계적인 먹거리 선순환 체계의 구축으로 안전한 미래 먹거리와 신성장 동력 확보의 밑거름으로 삼는 등 민선 7기 지난 3년의 성과들을 바탕으로 공약과 이러한 역점 사업들을 빈틈없이 추진하고 더욱 매진함으로써 코로나19를 뛰어넘어서 통영 미래 기반을 더욱 공고히 다져나갈 것임을 약속드립니다.